나이 들어 혼자 사는 게 두렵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하십니다. 하지만 혼자 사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준비되지 않은 혼자가 두려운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사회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육십 대 이상 인구의 삼분의 일이 일 인 가구라는 통계가 보여주듯 혼자 나이 들기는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이 영상에서는 노년의 독립적 삶, 그리고 혼자 나이 들기를 현명하게 준비하는 방법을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일 장. 혼자 나이 들기의 현실. 예전에는 자녀와 함께 사는 게 자연스러웠지만 지금은 대부분의 부모가 자녀와 따로 살죠. 자녀 세대는 자기 삶을 꾸리고 부모 세대는 스스로의 일상을 책임져야 하는 시대입니다. 배우자와의 사별 혹은 이혼, 그리고 자녀의 독립까지. 결국 우리 모두는 언젠가 혼자 남을 가능성이 높은 세대입니다. 하지만 혼자가 곧 외로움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준비된 혼자는 오히려 더 자유롭고 자기 삶의 주인으로서 살아갑니다. 반면 준비되지 않은 혼자는 하루의 식사조차 버겁고 몸이 아플 때 도와줄 사람이 없어 두려워집니다. 이 차이는 바로 미리 준비했느냐의 차이입니다. 이 장. 독립적 삶을 위한 네 가지 설계. 경제적 독립. 혼자 사는데 필요한 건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쓸 돈을 스스로 마련할 수 있는 능력, 그게 진짜 경제적 독립입니다. 작은 연금이라도 꾸준히 챙기고 필요한 만큼만 쓰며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비상자금을 준비하는 것, 그게 현명한 첫걸음입니다. 요즘은 시니어를 위한 일자리도 많아졌습니다. 경험을 나누는 재능 기부형 일자리, 소일거리 알바 또는 취미를 소득으로 바꾸는 활동 등 경제적 자립은 생각보다 다양한 길이 있습니다. 신체적 독립. 몸이 자유로워야 마음도 자유롭습니다. 노년의 건강은 단순히 병이 없다는 게 아니라 혼자서 움직이고 씻고 식사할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특히 낙상은 혼자 사는 어르신에게 가장 큰 위험입니다. 매일 십 분이라도 걷기 운동, 가벼운 근력 운동으로 균형 감각과 하체 근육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잃으면 되찾기 어렵지만 지키는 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정서적 독립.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지 않게 느껴지는 사람은 관계가 아니라 태도가 다른 사람입니다.
혼자 밥을 먹을 때도 나는 외롭다가 아니라 오늘은 나와 함께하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봉사활동, 취미 모임, 온라인 커뮤니티 등 자율적인 연결은 마음의 지지를 만들어줍니다. 누구에게 의존하지 않고 내가 원할 때 관계를 맺고 끊을 수 있는 자유, 그게 진짜 정서적 독립입니다. 주거와 생활의 독립. 마지막은 공간의 독립입니다. 혼자 사는 집이라면 조명은 밝게, 욕실에는 손잡이를, 응급 상황에 대비해 비상벨이나 연락망을 준비하세요. 또는 공동체형 주거도 좋은 선택입니다. 각자 독립된 공간에서 살지만 필요할 때 함께 밥을 먹고 도와줄 수 있는 구조죠. 내게 맞는 공간을 만드는 것, 그게 진정한 주거의 독립입니다. 삼 장 마음의 준비. 노년의 독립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마음의 독립입니다. 자식이 곁에 없으면 외롭다. 배우자 없이는 못 산다. 이런 말은 자연스럽지만 그 속엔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 산다는 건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오롯이 내 인생을 다시 살아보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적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는 친구가 될 때 비로소 인생 후반의 자유가 시작됩니다. 자녀와는 적당한 거리를, 친구보다는 나 자신과 더 자주 대화하는 시간. 그런 시간을 꾸준히 쌓으면 혼자라는 말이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인생은 결국 혼자 가는 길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살든 혼자 살든 마지막에는 나 자신이 나를 지탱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돈도 건강도 관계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혼자서도 괜찮은 나를 만드는 일입니다. 혼자여도 충분히 따뜻하고 혼자여도 품격 있게 혼자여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누구와 함께 있느냐보다 어떻게 혼자 설 수 있느냐가 노년의 품격을 결정합니다.